할렐루야. 우리 서로 인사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과 복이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정에 영원하기를 축복합니다. 사무엘상 사 장 이십일 절에 보면 이가봇이라고 하는 단어가 나옵니다. 이가봇, 하나님의 영광이 떠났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한 여인이 아들을 낳고 나서 이름을 지을 때 이가봇이라고 하였습니다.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자식의 이름을 하나님의 영광이 떠났다라고 했으니 이 참 이해하기 어려운 이름이죠. 그 여인은 아들을 낳는 날 인생 최악의 날이었습니다. 그녀에게 아들을 낳기 직전에 아주 끔찍한 소식이 세 가지가 전해졌습니다. 하나는 하나님의 궤를 빼앗겼다라고 하는 소식입니다. 당시 이스라엘은 블레셋과 전쟁을 하고 있었습니다. 블레셋과 전쟁을 하다가 사천 명의 군사를 잃어버렸습니다. 전쟁에서 패한 이스라엘은 특단의 조치가 필요했습니다. 계속 이렇게 졌다가는 나라가 망할 지경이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실로에 있는 하나님의 언약궤를 모시고 전쟁터에 끌고 나갔습니다. 엘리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가 하나님의 언약궤를 모시고 전쟁에 참여했죠. 이스라엘의 군인들은 하나님의 언약궤가 전쟁터에 도착하니까 사기가 올랐습니다. 하나님의 언약궤가 우리와 함께 있으니 반드시 전쟁에 이길 거라고 희망차 있었습니다. 그러나 전쟁의 결과는 블레셋의 승리로 끝났습니다. 이스라엘의 군인 삼만 명이 전사했습니다. 하나님의 언약궤도 뺏겼습니다. 엘리의 제사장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 제사장도 전사했습니다. 이스라엘은 블레셋에게 패한 후 처참하게 되었습니다. 나라의 국운이 위태롭게 되었습니다. 언약궤를 뺏겼다. 두 번째 소식은 시아버지 엘리가 죽었다라는 소식이었습니다. 당시 엘리의 나이가 구십팔 세였습니다. 뭐 돌아가실 때도 됐죠. 몸은 비둔해서 마음대로 움직이지 못하는 상태였고 길옆 자기 의자에 앉아서 하나님의 언약궤가 어떻게 됐나 염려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전쟁에서 패한 사람들이 와서 소식을 전합니다. 우리가 전쟁에 졌습니다.
백성들은 그 말을 듣고 울기 시작했습니다. 자기 남편일 수도 있고 아들일 수도 있는 그 군인들이 죽었다고 하니 얼마나 놀랐겠습니까? 통곡에 빠졌죠. 엘리 제사장이 그 소리를 듣고 이게 도대체 무슨 소리야? 왜 이렇게 소란스러운 거야? 라고 말하자 잠시 후에 전쟁에서 돌아온 군인 한 사람이 말합니다. 제가 전쟁에서 돌아왔습니다. 이스라엘군이 블레셋에게 정신없이 도망가고 있는데 수만 명의 군인이 죽었습니다. 당신의 아들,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도 죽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언약궤도 빼앗겼습니다. 그 말을 듣자 엘리 제사장이 뒤로 넘어져서 목이 부러져 죽었습니다. 거의 동시에 일어난 사건들의 이야기가 이 이가봇이라고 이름을 지은 어머니에게 전해졌습니다. 세 번째는 남편 비느하스가 죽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언약궤를 모시고 나가던 홉니와 비느하스 형제가 다 죽었는데 이 여인은 비느하스의 아내였던 것입니다. 언약궤를 뺏기고 시아버지가 돌아가시고 남편이 죽었다는 소식이 한 번에 들려지자 이 여자는 생각했죠. 아, 이제는 절망이구나. 내가 이 제사장의 집안의 아내로 들어와 살 때는 자기 집안에 나라의 영적인 흐름을 좌지우지할 수 있는 아주 거룩한 가정이라고 생각을 해서 매우 자랑스럽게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이제 언약궤도 뺏기고 시아버지도 죽고 남편도 죽었으니 이거야말로 우리 집에서 하나님의 영광이 떠났다. 내 아들은 이가봇이구나 라고 신음하며 이름을 지었던 것입니다. 이제 내게 있어서 좋은 세상은 끝났고 행복은 사라지고 이제 절망만 내 앞에 있고 슬픔과 고통만 남았다. 이가봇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가슴 아프고 슬픈 이름 이가봇. 바라기는 여러분의 가정에는 이런 일이 없기를 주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가봇이 일어난 사건의 이유는 그렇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무시하고 모독하는 삶을 살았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의 역사를 아시지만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은혜로 사백여 년 동안 애굽에서 종살이 하다가 출애굽의 기적을 경험했습니다.
광야 사십 년을 살면서 하나님께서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만나와 메추라기로 반석에서 나오는 물로 그들의 삶을 살아가게 하셨고, 광야 사십 년 이후에는 그렇게 꿈에도 그리던 약속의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정복해서 정말로 하나님의 기적 속에 날마다 살아갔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 땅에 정착한 뒤부터 하나님을 무시합니다. 자기 소견대로 살아갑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버리고 자기 멋대로 살아갑니다. 바알과 아세라를 비롯한 우상을 섬기기 시작합니다. 죄와 벗삼아 살면서 타락합니다. 하나님의 신앙을 이어가야 될 다음 세대가 아니라 하나님을 모르는 다른 세대가 태어나 살기 시작했습니다. 이렇게 타락했던 사사시대는 하나님의 영광이 떠난 이가봇의 시대였습니다. 겉으로 하나님을 믿는다고 말했지만 정작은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시대였고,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를 무시하고 탐욕과 음란, 완악과 고집 가득한 죄로 물들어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가봇의 삶을 살아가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 사사시대의 끝이 엘리 제사장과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였습니다. 엘리 제사장은 한나가 성전에 올라와서 아들을 달라고 자식을 달라고 눈물로 기도하고 있는 걸 보고서 이렇게 말하잖아요. 너 언제까지 술 먹고 그렇게 주절주절 될 거야? 포도주를 끊으라고 말했던 영성이 떨어져 있는 제사장이었습니다. 엘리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는 하나님의 제사를 무시하고 살아갔습니다. 본래 하나님 앞에 제물을 드리고 나면 드린 제물을 이제 고기를 삶게 되어 있는데, 그것을 이제 갈고리로 푹 찍어서 잡혀 나오면 그것이 무엇가 됐든 랜덤으로 제사장에게 갖다 드리면 그게 바로 제사장의 음식이었습니다. 그런데 홉니와 비느하스는 나는 그런 삶은 고기가 아니라 구워 먹을 수 있는 고기가 좋으니 구워 먹을 수 있는 고기를 가져오라고 종들에게 시켰습니다. 그러자 제물을 바치는 사람이 말하기를 먼저 기름을 태우도록 되어 있으니 기름을 태운 뒤에 드리겠다고 말했지만 그들은 당장 내놓으라고 말하면서 아니면 강제로 뺏어가겠다고 말하였습니다. 하나님께 드려지는 제물을 자기 마음대로 취하려고 했던 이 일에 대해서 성경은 이 소년들의 죄가 여호와 앞에 크면 그들이 여호와의 제사를 멸시하였기 때문이라 그랬어요. 하나님의 제사를 멸시하는 죄를 범했다는 거죠. 그뿐만 아니라 홉니와 비느하스는 회막문에서 수종드는 여인들과 동침하는 죄를 범했습니다. 음란죄에 빠진 거죠. 엘리 제사장이 두 아들에게 당장 못된 짓을 그만두라고 책망했지만 이들은 자기 아버지의 말을 귓등으로 듣고 죄악에서 떠나지 않았습니다. 이가봇을 불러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언약궤는 광야 사십 년 동안 성막 안에 지성소에 거룩하게 모셔져 있었습니다. 약속의 땅을 점령한 뒤에는 실로라는 곳에 모셔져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언약궤는 실로에 모셔져 있어야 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기들 마음대로 하나님의 언약궤를 전쟁터에 끌고 나갔다가 빼앗긴 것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약속의 땅을 점령하기 위해 요단강을 건널 때에 하나님의 제사장들에게 언약궤를 메고 요단강으로 들어가라고 명령하셨죠. 여리고성을 점령할 때는 언약궤를 메고 앞에서 전진하라고 명령하셨죠. 기적이 일어났죠. 요단이 갈라지고 여리고성이 함락됐어요. 그때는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라고 명령하셨기 때문에 요단강이 멈춰서고 그리고 여리고가 무너졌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하나님의 명령에 의해서 언약궤가 움직인 게 아니라 자기들 마음대로 자기들이 전쟁에서 지고 있으니까 하나님의 언약궤가 여기에 있으면 무조건 이길 거라고 하는 미신적인 신앙의 착각으로 언약궤를 옮겨갔다가 언약궤도 뺏기고 삼만 사천 명의 군인도 죽임을 당하고 홉니와 비느하스 제사장도 죽게 되었던 것입니다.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읽습니다. 나를 존중히 여기는 자를 내가 존중히 여기고 나를 멸시하는 자를 내가 경멸한다. 아멘. 하나님은 당신을 존중히 여기는 자를 존중히 여기십니다. 하나님을 모욕하고 하나님을 모멸하고 하나님을 무시하면 하나님께서 그들에게도 경멸하신다는 말씀인 것입니다. 주님을 높이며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이기를 축복합니다.
이스라엘의 영적인 무지가 하나님을 모독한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영적인 무지가 하나님을 경멸한 것입니다. 하나님을 도깨비 방망이로 생각하면 안 됩니다. 신탁의 도구로 생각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을 주술의 수단으로 생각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이 내 뜻을 들어주는 어떤 존재라고 착각하면 안 됩니다. 그러면 이가봇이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이가봇을 불러오는 자들이 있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의 남인순, 이수진, 박주민이라는 의원들이 임산부가 만삭이 되어도, 여기 만삭이 되면 곧 아이가 태어나겠죠? 그러면 예쁜 아기가 태어나죠. 너무 예쁘고 복된 애가 태어나는데, 저렇게 만삭이 되어 있어도 아이를 낙태할 수 있다는 법안을 지금 올려놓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만이 아니라 건강보험료까지도 주어서 만삭 낙태를 할 수 있도록 해주자, 이런 법안이 올라왔습니다. 홍순철 고려대학교 산부인과 교수는 말하기를, 태아는 육 주만 되어도 심장이 뛰고 십 주만 되면 팔다리가 생기고 십이 주가 되면 우리와 똑같은 모습으로 운동도 하고 소화도 한다. 의학에서는 임신 이십이 주 이전에 태어난 아이들도 생명을 살리려고 그렇게 노력을 하는데, 원하지 않으면 만삭 태아까지도 죽일 수 있다고 하는 정부의 아이디어 자체가 너무나 황당하고, 이것은 국가가 살인을 부추기는 행위라고 비판을 했습니다. 바로 오늘날 이러한 만삭 낙태, 약물 낙태와 같은 것이 하나님의 거룩한 세상을 이가봇의 세상으로 만들어가는 악한 모습인 것입니다. 합법적으로 태아살인을 유도하는 악한 법을 여러분들이 막아내셔야 합니다. 제가 목회자 단톡방에, 장로님들 단톡방에, 목자, 부목자 단톡방에 이 법안에, 그러니까 만삭 낙태를 반대하는 법안에 찬성하시라고 보내드렸어요. 아직도 보내드리지 않은 분들, 받지 않으신 분들은 우리 목자, 부목자들이 목장원들에게 보내주시고, 연세가 좀 드신 분들은 어떻게 하는지를 잘 모를 테니까 젊은 아이들한테 부탁을 하셔서 반드시 동참하시기를 바랍니다.
어제 보니까 숫자가 한 사천이백 명 정도만 찬성을 했는데 오만 명이 찬성을 해야, 오만 명이 동의를 해야 국회 소관 상임위원회에서 이것을 실제 법안처럼 심사해서 다룰 수가 있어요. 그 여러분들 오늘 반드시 다 동참하셔서 이 법안을 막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가봇의 세상을 만들면 안 돼요. 임마누엘의 은혜로 우리는 살아가야 됩니다. 이가봇과 또 다른 하나의 이름이 성경에 있습니다. 그 이름은 임마누엘입니다. 임마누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다. 읽겠습니다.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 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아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다. 임마누엘. 이 임마누엘의 이름은 거룩한 이름입니다. 요셉과 마리아가 정혼한 후에 정결한 마음으로 결혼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사자가 마리아에게 나타나서 네가 성령으로 아이를 임신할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나서 마리아의 몸에서 하나님의 생명이 자라기 시작합니다. 자기 몸의 변화를 느낀 마리아가 엘리사벳을 찾아가서 삼 개월 동안 거기에 머물러 있었습니다. 엘리사벳이 성령이 충만해서 마리아를 맞이하며 이렇게 말합니다. 당신은 복받은 여인입니다. 태중의 아이도 복이 있습니다. 내 주님의 어머니께서 내게 오셨습니다. 내게 오실 때 내 태중에 있는 아이가 세례 요한이 뛰며 기뻐하여 인사했습니다. 주님께서 하신 말씀이 이루어질 줄을 믿는 여자는 행복한 것입니다. 라고 마리아에게 인사를 합니다. 엘리사벳은 본래 나이가 많아서 아이를 가질 수 없었습니다. 그의 남편 사가랴가 제사장 반열의 차례를 따라 제사하러 주의 성전에 들어가 분향할 때 천사가 말하죠. 사가랴야, 두려워하지 마라. 내가 너의 기도를 들었다. 네 아내 엘리사벳이 아들을 낳을 건데 이름을 요한이라고 하라고 합니다. 그 아이는 큰 인물이 될 거야. 포도주와 독주를 마시지 않을 거야. 뱃속에서부터 성령으로 충만할 거야. 그리고 엘리야의 능력을 가지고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거야. 세례 요한을 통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주님께 나아갈 거라고 예언을 합니다. 사가랴가 말하죠. 이 일이 어떻게 일어날 수 있습니까? 저는 나이가 늙었습니다. 그래서 천사가 말합니다. 내 말을 믿지 않았어? 너는 앞으로 말을 하지 못하게 될 거야. 그렇게 이야기를 하지요.
엘리사벳이 임신합니다. 아이를 낳습니다. 아이를 낳고 이름을 지으려고 하는데 주변 사람들이 그럽니다. 사가랴, 아버지 이름을 따서 그렇게 짓자고 말합니다. 엘리사벳이 안 된다고 말합니다. 요한이라고 해야 됩니다. 그들이 말합니다. 집안에 요한이란 이름이 없는데 어떻게 요한이라고 이름을 짓느냐? 그러자 말 못하는 아버지에게 묻습니다. 아버지가 서판에 씁니다. 아이의 이름은 요한. 그러자 그의 혀가 풀렸다고 기록하고 있죠. 엘리사벳이 자기가 경험한 이야기, 자기 남편이 경험한 이야기를 마리아에게 해주었습니다. 마리아가 그 말을 들으면서 자기 몸속에 생명이 자라고 있는 건 성령으로 자라고 있는 것이고, 그것은 너무나 감사한 일이고 기쁜 일이고 복된 일이라는 걸 깨달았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이 내 안에 있다. 임마누엘이 된 것입니다. 따라합시다. 내 안에 예수님이 계신다. 이것이 임마누엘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함께 계신다고 믿으시면 아멘. 그렇습니다. 임마누엘의 은혜로 살아야 이가봇과 상관없는 인생을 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삼 개월이 지나 마리아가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을 잉태했으니까 좋은 일만 생길 거라고 생각했지만 그녀의 생각과는 다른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마리아가 잉태했다는 말이 소문을 듣고 여기저기 흩어퍼집니다. 결국 요셉의 귀에도 들어왔습니다. 요셉은 생각했습니다. 아니, 나와 정결하게 정혼을 했으면 자기 몸을 정결하게 될 여자가 임신을 했다고 하니 이건 부정한 짓이다. 있을 수가 없다. 견딜 수가 없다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율법으로 의하면 돌로 쳐 죽여도 그만이었지만 귀한 생명을 그렇게 할 수는 없었습니다. 그래서 요셉은 생명을 사랑하는 사람이어서 마리아와 조용히 끊고자 했습니다. 마리아의 부정을 덮어주고 관계를 끊으려고 했던 거죠. 혼인관계를 정리하자라고 생각을 한 거죠. 그때 천사가 나타나서 말합니다. 다윗의 아들 요셉아, 네 아내 데려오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라. 그 아이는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라고 말하면서 그 아이의 이름을 예수라고 하라고 합니다. 자기 백성을 죄에서 구원할 자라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이것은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는 것이라고 예언하면서 다시 읽습니다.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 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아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임마누엘의 거룩한 이름을 가르쳐 줍니다. 그러자 요셉이 주의 사자의 분부대로 마리아와 결혼을 하고 그리고 예수를 낳고 행복한 가정을 꾸미게 되죠. 요셉은 마리아와 만날 생각이 없었습니다. 끊어버리려고 했습니다. 파혼하려고 했던 거죠. 그런데 하나님의 천사가 요셉에게 나타나서 하나님의 뜻을 전했고, 그리고 요셉은 마음이 돌이켜 마리아와 결혼을 해서 행복한 가정을 꾸미게 된 거죠. 이것이 임마누엘의 은혜라는 것입니다. 사람의 생각과 사람의 판단으로 하면 분명히 마리아는 부정한 여인으로 여길 수밖에 없었고 그의 결혼 생활과 가정은 깨질 수밖에 없었고, 아니 결혼조차 되지 않는 문제였지만 임마누엘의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그의 두 사람을 연결시키고 행복한 가정을 꾸며 살도록 하게 하셨다는 거죠. 임마누엘의 은혜가 여러분에게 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경을 보면 임마누엘의 축복을 받은 사람이 있습니다. 야곱이 그렇습니다. 야곱이 자기 형 에서에게 팥죽 한 그릇을 주고 장자권을 샀죠. 아버지를 속여서 축복을 다 받았죠. 형에게 노여움을 사가지고 집을 떠나 도망을 가고 있다가 한 곳에 이르러 잠을 잡니다. 잠을 자다가 꿈을 꾸게 되죠. 꿈속에 천사들이 오르락 내리락 하는 꿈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때 꿈속에서 하나님이 나타나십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같이 읽습니다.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여기 말씀을 보면 중요한 단어가 내가 너와 함께 있어, 그 말이에요. 하나님 말씀하는 거예요. 내가 너와 함께 있을 거야. 걱정하지 마. 너 지금 혼자서 하란 땅까지 가느라고 외롭고 고통스럽고 힘들고 어떤 상황이 일어날지 몰라서 불안하지. 걱정하지 마. 내가 너와 함께 할 거야. 임마누엘 할 거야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아멘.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허락한 복이 이루어질 때까지 주님이 영원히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야곱이 잠에서 자다가 깜짝 놀라 일어났습니다. 그곳이 하나님이 계시는 곳이라고 생각을 하고 이름을 베델이라고 짓고 그곳에서 제사를 드리죠.
그리고 그는 하나님 앞에 서원합니다. 하나님이 정말로 저와 함께 하시니 고백하기를 읽습니다. 야곱이 서원하여 이르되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셔서 내가 가는 이 길에서 나를 지키시고 먹을 떡과 입을 옷을 주시어 내가 평안히 아버지의 집으로 돌아가게 하시면 여호와께서 나의 하나님이 되실 것이요 내가 기둥으로 세운 이 돌이 하나님의 집이 될 것이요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모든 것에서 십분의 일을 내가 반드시 하나님께 드리겠나이다. 아멘. 여기 말씀을 보면 야곱의 서원의 내용이 뭐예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는 게 분명하다면 그거죠. 그러면 제가 하나님 앞에 이곳을 하나님의 전으로 삼고 하나님 앞에 십의 일조를 드리겠다는 것 아니겠어요? 하나님이 함께 계시는 임마누엘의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임하기를 다시 한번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서 야곱의 인생이 바뀌었습니다. 모든 인생의 상황 속에서 하나님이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거룩한 손길이 나타났습니다. 하란에 이르러 외삼촌 라반에게 수십 번의 거짓말을 당하고 어려움을 당했지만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마침내 이겨내고 거부가 되었습니다. 고향으로 돌아오는 길에는 에서를 만나서 죽을 고비를 넘겼지만 모든 것이 순조롭게 해결되었습니다. 얍복강에서 밤새도록 하나님과 씨름하여 기도하다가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영광된 이름을 얻게 됩니다. 그가 낳은 열두 명의 아들이 이스라엘 열두 지파의 근간이 되었습니다. 아들 요셉은 애굽의 총리가 되어 영광을 얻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임마누엘의 은혜인 것입니다. 여러분, 무슨 일을 만나도 하나님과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면 임마누엘의 은혜가 임할 줄로 믿습니다. 임마누엘의 은혜가 임하면 모든 상황이 역전됩니다. 형통하게 됩니다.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룹니다. 삶의 열매가 맺히고 입술의 열매가 풍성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떠나면 이가봇의 상황이 만들어집니다. 그러나 주님과 동행하면 임마누엘의 은혜가 있습니다. 임마누엘의 은혜가 넘쳐나기를 다시 한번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